안녕하십니까. 어, 요즘 또다시 급격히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십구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성 좌파 단체인 민노총이 지난 주말 불법 집회를 강행한 가운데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칠 일 영 시 기준으로 천이백십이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민노총 불법 집회를 강행한 지 삼 일이 지나자 지금까지 두 번째 많은 확진자가 나온 겁니다. 심지어 전날 서울에서 발생한 우한 코로나 확진자는 오백팔십삼 명으로 집계돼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에도 청와대와 여당은 사실상 아무 소리도 않고 침묵하고 있습니다. 작년 개천절 우파 집회에 대한 반사회적 범죄니 살인자니 하면서 지나친 비난을 퍼붓던 것과는 전혀 딴판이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오일 청와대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도 민노총이라는 말도 꺼내지 않았습니다. 불법적인 대규모 집회 등 방역 지침을 위반하는 집단행위에 대해서도 단호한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다면서 누구를 대상으로 하겠다는 것인지 주어는 빼고 원론적인 말만 했습니다. 작년 구월 말께 일부 보수단체가 개천절 집회를 예고했을 때 문 대통령이 당시 국무회의에서 했던 강력한 경고를 중앙일보가 보도한 것을 보면 지난 유월 삼일에 있었던 민노총 집회 때 반응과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은 작년 보수단체 집회와 관련해서 우리 사회를 또다시 위험에 빠뜨린다면 어떤 관용도 기대할 수 없다. 공동체의 안녕을 위태롭게 하는 반사회적 범죄를 집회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옹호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해 보수단체가 지도한 광복절 집회를 앞두고는 청와대 대변인을 통해 서면 지시사항을 발표하고 국민 안전 및 건강이 일부 교회로 인해 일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라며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노영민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은 작년 십일월 국회에 출석해서 광화문 집회 주최 측을 향해 살인자라는 표현을 써서 논란이 되기도 했으려니와 국민 여론까지 악화시킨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이번 민주노총 집회에 대해서는 집회 당일과 다음 날인 사 일에도 별도의 입장을 내지 않고 있었습니다. 특히 민주노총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약 두 시간 동안 집회와 행진을 강행하던 지난 삼 일에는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칠백사십삼 명이나 발생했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세도 심상치 않았던 날입니다. 그날 신고된 집회 장소는 여의도였지만은 경찰이 방역을 이유로 통제하자 종로에서 기습 집회를 열었습니다. 삼 일 민노총 집회에는 팔천여 명이 참석해서 거리두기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민노총 데모대는 비정규직 철폐하라는 등의 구호를 외치며 종로 삼가 일대를 두 시간 동안이나 누비고 다녔습니다. 이에 대해 야권에서는 이중잣대라며 비판했습니다. 야권 대선 주자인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은 일반 시민들 집회에는 살인자라는 섬뜩한 말을 내뱉던 청와대가 민주노총 집회에는 왜 입을 다무느냐? 민주노총에 얼마나 끌려다니면 방역 원칙대로 강경하게 대처하지 못하느냐? 집회도 내로남불인 정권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황보승희 수석대변인은 정부 등은 입으로만 엄정 대응을 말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문 대통령이 민주노총에 단호한 태도를 취하지 못하는 이유는 민노총이 정권 창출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이란 관측이 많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민주노총과 사이에서 갈등이 격화된 적도 있었지만은 지지를 철회하겠다며 압박하는 민주노총에 정부가 번번이 물러섰던 겁니다. 하루 신규 확진자가 천이백 명을 넘어서면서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확진자의 팔십삼 퍼센트 구백구십 명이 수도권에 국한돼 있지만은 전국이 일일 생활권인 것을 고려한다면은 사 차 대유행은 이미 시작됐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 대유행은 감염도 쉽고 백신도 뚫는 강한 변이 바이러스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현 상황을 위기 국면으로 규정하고 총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가 코로나 확진자 급증을 막지 못한 근본적인 원인은 국내에 백신 공급이 원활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다고 보는 견해가 압도적으로 있습니다. 정부가 백신 도입 계획을 서둘렀더라면 지금 같은 확산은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며 아쉬워하고 있는 겁니다. 사 차 대유행이 시작된 칠월 현재 국민들이 맞을 수 있는 백신이 여전히 부족합니다. 게다가 백신 접종률이 적정 수준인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았는데 정부가 섣불리 방역을 완화시킨 것이 바이러스 확산에 기름을 부었다고 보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성급한 정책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에게 돌아가게 됐다고 걱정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